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한국에는 여러 가지 교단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성결교회의 그 창립에 대해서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일제시대 때 고난받고 있던 그 성결교회 모습도 살펴보았습니다. 성결교회는 초창기 때부터 조선 예수교 동양선교회 성결교회, 좀 긴 이름이죠. 이렇게 나중에 성결교회라고 이와 같은 명칭으로 사용하게 된 게 1921년입니다. 그 전까지는 여러분 그 복음전도관이라고 하는 그런 명칭을 사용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성결교회는 아주 괄목할 만한 성장을 했습니다. 사실 그때까지는 장로교나 그리고 감리교가 이 한반도의 그 복음전도의 주축을 이루고 있었는데, 그러는 가운데 이제 성결교회가 시작되고 난 후 1921년까지 성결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쓰기 전까지 벌써 전국적으로 30, 40개나 되는 이런 많은 복음전도관들이 만들어졌어요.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성결교회는 원래는 어떤 교단을 만들려고 했던 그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복음을 전해서 그래서 여러 교회의 신자들을 연결시켜주고 하는 그런 순수한 그 복음을 전하는 그런 기구로서 활동하자라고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제 점점 규모가 커지고 그리고 많은 신자들이 이 복음전도관을 통해서 또 계속 신앙생활을 하기 원하고 또 그들을 계속 양육해야 될 그런 책임들이 생기게 되고 하다 보니 이제 그 교회로서의, 교단 교회로서의 그런 면모를 갖추게 된 거죠. 상당히 늦게까지 사실은 복음 전도관의 역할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일제시대 때 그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우리 성결교회 내에서도 이 지도자들이 큰 고초를 당하고 그 일제시대 때 큰 고초를 당했을 뿐 아니라 그 3.1운동의 주도적인 역할을 해준 그런 많은 지도자들이, 성결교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그 성결대학교의 그 창립자이기도, 설립자이기도 했던 그 김흥조 목사님 같은 경우는 그 독립만세 사건에 참가하고 그리고 대표적인 그런 독립운동의 역할을 했던 분으로서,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투옥 생활도 하게 되고 하면서 독립운동에 그 혁혁한 그런 공헌을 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일제시대의 그 일본의 그 억압으로 인해서 국내의 많은 교회들이 세력이 약화되고 있을 때 성결교회는 더욱더 조직을 강화해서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 일에 점점 더 힘을 더하게 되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 있어서 성결교회가 잘 사용했던 것은 그 각 지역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노방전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믿기만 하십시오, 믿기만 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이렇게 전도를 하고 다녔는데, 이것이 나중에 발전해서 장막전도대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장막전도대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19세기 후반에 미국과 영국에서 부흥이 운동이 일어날 때 커다란 텐트를 치고 그래서 야외에 나가서 한 주간, 두 주간 동안 이렇게 집회를 하고 또 복음을 전하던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 이 성결교에서도 바로 그런 전통을 이어받아서 커다란 그 대형 천막을 치고 그래서 이 마을 저 마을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성결교회는 이렇게 해서 얻어진 그 귀한 영혼들을 그 지역에 있는 다른 교단 교회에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또 다른 지역으로 떠나가고 하는 그런 방법으로 복음 전도를 했습니다. 초창기 이 복음 전도관 그리고 이제 성결교회의 이 복음 전도 방법에 있어서 성결교회는 이런 다음과 같은 점들에 굉장히 중점을 뒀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영혼의 문제에 보다 더 접근해 가자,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그리고 말씀 전하기에 적합한 장소로서 각 마을에 있는 그 시장에 천막을 치고 또 시장 한복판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했고요. 그런가 하면 특별히 그 여인들의 전도, 여인들에 대한 전도와 양육을 담당하게 하기 위하여 그 당시에는 남자들이 여인들을 접촉하기가 힘들었으니까 특별히 여성들을 훈련시켜서 이 전도 부인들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도 부인들이 다니면서 오늘날의 전도사죠. 여자 전도사님이죠. 이런 분들이 다니면서 특히 여성들에 대해서 복음 전하고 또 그들을 성경 공부시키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가 하면은 성결교에서는 이 성결대회 이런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큰 규모의 복음 집회 이런 것들을 많이 했고요.
그래 전국적으로 이런 그 복음전도관, 그걸 나중에 이제 성결교회죠. 이런 것이 점점 더 많이 늘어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교역자들이 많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서울에 그 경성성서학원이 만들어져서 거기에서 이제 훈련되어진 그 사역자들이 배출되곤 했습니다. 이처럼 성결교회는 외부적인 큰 물자나 그리고 그 외국의 선교사님들의 그 커다란 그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도 한국인들 스스로가, 그 성결교인들 스스로가 이렇게 자력적인 그 전도를 원색적으로 많이 했던 그런 교단으로서 아주 유명한 것이죠. 우리 성결교회가 이제 성장해 가면서 또 힘썼던 것이 뭐냐면은 그 문서 선교입니다. 즉 여러 가지 그 책자를 통해서 거기에다가 이제 복음적인 내용을 담아서 그것으로서 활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결교회에서는 물론 그 당시에 이미 장로교회에서도 여러 신문들도 만들고 또 신앙적 잡지들도 많이 만들고 있었죠. 예를 들면 장로교회에서는 신학진암이라고 하는 그런 그 특히 그 교육자들이 주로 보는 그런 월간 잡지가 있었고, 또 감리교에서도 신학세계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또 구세군에서도 구세신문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요. 이런 것들이 있었고 또 신문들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이러던 차에 성결교회에서도 1922년, 그러니까는 이제 성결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1921년 썼죠. 그런데 그 이듬해인 1922년에 활천이라고 하는 그 잡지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결교회 목회자들과 그리고 성결교회 신자들을 위한 그런 잡지였던 거죠. 그래서 그 잡지 속에 보면 이 성결교회의 아주 독특한 그리고 강력한 그 신앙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활천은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1942년에 12월 달에 다시 폐간되어지게 됩니다. 그 폐간되어지는 이유는 일제에 의해서 강제 폐간이 되는 거죠. 물론 나중에 이제 해방되고 난 다음에 다시 복간이 되어지지만 그때까지, 그러니까는 폐간되기까지 그 활천지가 계속해서 성결교회 신자들의 아주 그 길잡이 역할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성결교회는 명백하게 그 재림에 대한 그 복음과 그 예수님의 그 임박한 그 재림, 이것을 강조하는, 그리고 환란전 휴거라고 하는 말 아시죠? 성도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그러니까 그 제자들을, 그러니까 성도들을 이제 다시 부르시기 위해서, 하늘 공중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실 때, 그때 준비되어진 신자들이 공중으로 들림받아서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혼인잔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 교리가 그 휴거설인데요. 이 성결교회는 이와 같은 휴거설과 함께 임박한 재림의 복음, 이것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 이것이 일제의 굉장한 미움을 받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천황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것이라고 평가됨으로 말미암아 크게 미움을 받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활천지 말고도 주일학교 독본이라고 하는 그 잡지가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은 특히 주일학교 교사분들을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성결교회에서 최초의 주일학교 교재일 뿐 아니라 또 한국인에 의해서 집필되고 편찬된 아주 굉장히 빨리 편찬되어진 우리 주일학교 교재이기도 합니다. 다른 교단하고 비교해 본다 할지라도 굉장히 빨리 되어진 거죠. 그런데 이 주일학교 독본 속에는 이 성결교회의 독특한 교리인 그 사중복음의 교리가 잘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고, 또 성결에 대한 교리가 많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는 말이죠. 5단계로 된 계단 공과예요. 그래서 신입반, 유치반, 초등반, 중등반, 그리고 고등반 이렇게 되어졌는데, 물론 그 당시에 이 독본은 굉장히 짧았죠. 매 과가 딱 1페이지씩으로 되어진 아주 간결한 것이었습니다. 초창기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가 하면은 또 이제는 그 부인들, 그 여자 성도들을 위한 또 그런 그 잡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그런 잡지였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여자 성도들을 위한 것으로서 순수히 한글로서 인쇄되었고, 400, 600판으로 되어져서 한 12쪽 정도, 한 12페이지 정도 된 그런 잡지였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이제 폐간이 되어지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열심히 이 책이 나오게 됩니다. 이 기쁜 소식도 아까 그 활천이 폐간되어질 처럼 그 1942년도 정도에 폐간이 되어집니다. 그러다 나중에 해방 이후에 1954년에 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이 책, 잡지가 나중에 새생명이라고 하는 잡지명으로 다시 바뀌어져 가지고 한동안 또 발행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참 여러 그 정력적인 그런 잡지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죠. 그리고 그다음에 주교지남이라고 하는 것도 또 만들어졌어요. 주교지남. 그러니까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한 거예요. 이것은 국문과 학문으로 이렇게 혼용이 되어진 잡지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서도 굉장히 감리교나 장로교와 어깨를 나란히 비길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좋은 내용들이 여기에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그 중요한 것은 이 당시에 그 성결교회에서는 그 성청운동이라고 하는 그 청년연합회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이것은 한 1934년에 조직이 되어졌어요. 서울에서 남산성결교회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이때 청년들이 주축이 되어져서 연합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청활동은요, 뭐 어느 한 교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아주 전국적으로 되어져서 또 전국적 조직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각 도마다 또 도 연합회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런 연합활동. 이 성청 활동에서는 그 보통 이제 성청 활동의 활동을 하고 있는 이 청년들을 성우 청년들이라고 말하는데, 이 성우 청년들은 말이죠, 모이기만 하면 기도에 아주 굉장히 전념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 아예 기도원을 또 만들어 가지고 이 청년들이요, 기도원을 만들어서 매 주일 밤 집회 후에 가능한 회원들이 다 모여 가지고 한국 교회를 위해서 또 한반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떨 땐 철야 기도를 하기도 하지요. 이렇게 시작한 이와 같은 성청 활동, 이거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모여서 기도를 할 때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만함을, 은혜를 체험하기도 하고, 그리고 뜨거운 회개 운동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불신자들에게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이런 뜨겁고도 순수한 연합운동이 정말 많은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을 일어나게 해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도 전에 그 청년 때 이 성청 활동을 했었습니다. 수년 동안 했을 때 정말 그때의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는데, 여러 다른 교회의 대표적인 그 청년들이 하나 둘씩 모여서 그래서 연합적인 모임을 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뭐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들이 별로 없어서 청년들에게, 그래서 버스를 타고 또 기차를 타고 다니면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그들에게 연합 활동을 했던 그런 기억이 지금도 많이 나고, 또한 그 성청연합회 그 회원들과 함께 철야기도 하고 했던 그런 기억들이 많이 납니다. 이 성청 활동은 말이요, 아주 전도의 열성이었습니다. 아주 뜨거운 마음으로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어떨 때 이들은 뭐 거의 50리, 100리 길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청년들의 손으로 또 여러 교회당들을 또 설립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청년들입니까? 그때 참 많은 열악한 환경이었을 텐데 그래도 이 청년들이 이렇게 교회당까지도 설립을 하고 했던 것을 보면은 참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청년들은 말이죠, 성청 활동에서는 또 헌신적인 봉사도 많이 많이 했습니다. 이들은 연약한 교회들을 찾아가서 그 손수 팔을 걷어붙이고 땀을 흘리면서 봉사를 많이 했죠. 논밭에 들어가서 같이 그 논밭 일을 하기도 하고, 또 교회당을 또 수축하고 또 수리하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 또 이들은 성우 철공소라고 하는 것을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철공소를 만들어서 거기서 뚝딱뚝딱 하면서 청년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훌륭한 철로 된 그 종각 같은 것도 만들고, 또 철로 된 교회 대문 이런 것도 만들어서 교회당에다가 헌납을 하기도 했으니 정말 대단한 일이죠. 오늘날은 이런 그 연합하는 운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사실 이 연합할 때 우리가 힘을 합칠 수 있는 것이고, 교회라고 하는 것도 서로 연합할 때 우리가 힘이 넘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서로들 그 따로따로 개교회주의로 되어진다면 힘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 된 교회의 일치성을 향해서 우리가 같이 하나가 되어지는 것.
이게 참 중요한 일인데, 이 당시에 그 성우 청년들은 이런 열성적인 활동들을 하면서 연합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청 활동도 일제의 탄압에 의해서 성결도 교단이 폐쇄되어질 때, 즉 1943년 12월이 있기까지는 이 성우 청년회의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어졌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성결교회는요, 일제에 의하여 교단이 폐쇄되어진 아주 그 타겟이 되어진 그런 두드러진 그 교단이었습니다. 뭐 장로교나 이제 감리교도 사실 이제 같은 수순을 걸어가고 있었지만, 일본에서는 사실 장로교나 감리교는 교단을 폐쇄한다기보다는 일본의 그 조합교단이라고 하는 그 일본 교단 밑에 종속을 시켜가는 그 작업을 계속적으로 해갔죠. 해방이 있기 전까지 그 일을 계속해갔죠. 근데 성결교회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그 교단을 그 일본 교단에 종속시켜가는 작업이라보다는 아예 그 교단을 아예 그 없애버리는 이런 아주 엄중한 그런 정책을 썼던 그 이유는 성결교회가 갖고 있는 그 재림의 복음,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 천황의 그 국시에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그 탄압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전국 성결교회가 이때 1943년 12월 29일 날 성결교회가 다 해산을 당하게 되고 폐쇄되어지는 조치를 갖게 됩니다. 이처럼 성결교회가 일제시대 때 일본에 항거하는 그 독립운동에도 우리가 열성적이었지만, 특별히 그 복음을 원색적으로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 일본의 굉장한 일본의 굉장히 미움을 사게끔 하는 그런 원색적인 그 복음을 전하는 교단이었던 것입니다. 성결교회가 초창기 그 시작할 때부터도 그야말로 맨주먹으로 원색적인 복음 전도를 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성결교회는 일본의 그 탄압이 계속되어지는 바로 그때에도 원색적인 복음을 가감없이 전했고 타협을 절대 하지 아니하면서 복음을 전해왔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일제의 그 본보기적인 그런 타겟이 되어졌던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물론 여러분 그 해방 이후에 다시 일본의 세력이 물러가게 되면서 다시 우리 성결교회가 다시 재건을 하게 되죠. 그러니 그동안 일본에 항거했고 또 그런 그 박해와 억압 속에서도 우리의 순수한 복음을 계속 지켜나갔던 우리의 역사와 전통은 얼마나 자랑스러운 것이겠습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그 이유는 우리 성결교회가 왜 이렇게 원색적이고 강력했느냐라고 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한국 그 성결교회가 갖고 있는 그 사중복음이 갖고 있는 원색적인 능력, 즉 중생의 복음, 성결, 신유, 그리고 재림, 이것이 아주 독특했기 때문입니다. 이 중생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거듭나서 영원히 구원받는 은혜를 말하는 거죠. 성결교회는 이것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가르쳤죠. 전하고. 그 다음에 성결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성결은 중생을 한 거듭난 사람들에게 더욱더 강하게 되고 더욱더 순결하게 되어지는 그 은총이 이제 성결의 은총인데, 성결교회의 정체성은 바로 이 성결의 복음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이 성결의 복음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유, 세 번째가 바로 신유인데, 이 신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병을 고치시는 것을 신유라고 말합니다. 지금부터 100년 전은 아무래도 의학의 도움이나 또 의학의 발전이 지금처럼 되지 못했던 때였고, 많은 사람들이 병원의 혜택을 받지 못하던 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 기적적으로 병을 치유하는 이러한 그 능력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기를 굉장히 기뻐하셨던 거죠. 이것이 바로 신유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신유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의학의 도움이 미진했을 때만이 아니라 오늘날도 역시 하나님이 우리의 병을 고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꼭 약이나 또 의사의 도움이 없이만 하나님의 병을 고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병을 고치시되 의학을 사용하든지 또 아니하든지 또 의사의 도움을 받든지 아니하든지 그건 하나님이 인도하실에 따를 일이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병을 치유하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죠. 물론 병에서 치유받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연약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연약한 가운데 머물러 있게 하실 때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병 낫는 것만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전제해서 말씀드리고요.
네 번째가 재림의 복음입니다. 이 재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이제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들을 이제 초청하셔서 휴거의 놀라운 은혜로서 공중에서 그들을 맞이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재림의 복음인데요. 성결교회는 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 사중의 복음을 굉장히 힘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조금 더 설명드리고 이 사중 복음의 가장 중심을 이루는 것이 바로 두 번째 그 성결의 복음인데요. 이 성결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성결의 복음은 이 성결교의 독특한 그런 강조점이기도 합니다만, 이것은 첫 번째 특징은 뭐냐면 중생의 은혜와 이 성결의 은혜는 서로 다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중생의 은혜는 구원받는 은혜이고, 성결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 구원을 받은 중생을 한 영혼들이 깨끗해지고 강화되어지는 그러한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강조는 이 성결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순간적으로도 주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은 이 성결의 은혜를 받기 전에 우리 신자들이 주님 앞에 완전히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의 온전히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며 나의 삶을 주 앞에 드리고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때 하나님의 뜨거운 그 성결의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바로 순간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순간적인 이와 같은 성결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그때 그 영혼은 마음속이 정결해지는 것을 느끼고, 그리고 그 마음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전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뜨거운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복음을 전할 때에도 그 복음에 따르는 그 능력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이런 확실히 변화되어진 중생의 단계만이 아니라 이 성결의 은혜를 받고 나면 이 성결의 은혜 속에서 더 강화되어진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이 성결교에서는 이 성결의 복음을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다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좀 힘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전도자들이 되기 위하여, 그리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이런 사랑에 넘치는 그런 신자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결의 은혜가 참으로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결교회의 그 발전하는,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일제시대의 그 많은 억압도 받으면서도 엄청난 그 활동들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문서전도가 있었고, 많은 그 성청 활동이라든지 그리고 정력적인 그런 복음 전도가 있었으며, 그리고 이 중심에는 바로 사중복음과 이 성결의 강조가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랑스러운 이 성결교회의 전통이 바로 이 계속 1907년 이후 지금까지 이 한국 교회 속에 흘러오고 있는 것이죠. 아주 소중한 것으로서 오늘날 우리들은 이와 같은 그 놀라운 그 역사적인 전통을 과거의 것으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역시 이 성결의 뜨거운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사중복음의 네 가지 복음의 이 원색적인 이러한 그 외침을 오늘날 이 힘없고 그리고 복음에 갈급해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힘있게 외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 많은 유익을 얻으셨습니까? 예, 여러분들에게 큰 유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에게도 여러분들이 힘을 주시기 원한다면 요 밑에 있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